이번에는 이제 원자 모형과 전자 배치. 아까에 이어서 아까 처음에 톰슨의 원자 모형 했었지. 푸딩 모형, 러더퍼드의 원자 모형, 행성 모형, 어, 원자핵 주위를 전자들이 돌고 있는 행성 모형. 그리고 이제 등장한 게 또 이 러더퍼드의 제자였던 누구? 보어. 보어 원자 모형. 자, 요거는 안 써도 돼. 요거는 그냥 내가 어떻게 다른 거 수업하다가 나온 거라서 안 써도 돼, 지금. 요거는. 응. 이제 접두사라고 해가지고 단위 앞에 붙여주는 건데, 뭐 킬로니 뭐 이런 것들 있잖아. 밀리니 이런 거. 그거 이제 뭔데? 응. 지금 필요 없고. 자, 수소 원자의 선 스펙트럼. 수소 원자에 에너지를 이렇게 주면 이 수소 원자가 뜨거운 상태가 돼. 그리고 이 녀석이 뜨거운 에너지들이 방출되면서 빛을 방출하는데, 그 방출된 수소로부터 방출된 빛을 프리즘, 삼각형으로 된 우리 유리조각 도막 알지? 프리즘에 통과시키게 되면 이렇게 네 개의 선이 나타나. 조건 관계없이 무조건 이렇게 네 개. 사백십, 사백삼십사, 사백팔십육, 육백오십육 이렇게 네 개. 알겠습니까? 요 네 개가 나타나는데 이거를 요한 발머라는 분이 먼저 발견을 해. 근데 아까 선생님 얘기했었지. 러더퍼드가 원자 모형에서 한 개가 뭐였다고? 원자핵이 플러스고 전자가 마이너스였는데 얘들이 뺑글뺑글뺑글 들어가서 붙어야 되는데 그거를 러더퍼드는 전자가 빨리 돌기 때문에 안 붙는다라고 그냥 설명하고 말았단 말이야. 그치? 그거에 대해서 보어가 의심을 굉장히 많이 해. 자기 스승이, 스승의, 스승의 이론이었지만 그렇게 안 붙을 것 같진 않은 거야. 도대체 왜 안 붙을까, 왜 안 붙을까 고민을 하다가 도서관에서 이 발머가 써놓은 이 수소의 선 스펙트럼에 관련된 논문을 보고 여기서 힌트를 얻어. 어떠한 조건에도 불구하고 수소는 요렇게 네 개의 선만 나타난다. 불연속적인 선만 나타난다라는 거거든. 일반적으로 햇빛 같은 경우는 연속적으로 빨주노초 파남보가 다 나타나지. 맞습니까? 다 나타났는데 그렇지 않고 얘들은 이렇게 네 개만 나타나는 거야. 왜 이럴까? 그래서 수소라고 하는 친구가, 자, 이 불연속적인 선 스펙트럼을 설명하기 위해서 원자는, 전자는 불연속적으로 위치하는구나 라는 걸 깨달아. 전자가 수소 원자에 어떻게? 불연속적. 뭐라고요?
음,
자, 불연속적으로 설명하기 위해서 제안이 된 거야.
미끄럼틀처럼 연속적으로 쭉 내려오는 게 아니야. 계단처럼 쿵, 쿵, 쿵 이렇게 내려오는 거란 말이야. 이게 불연속적인 거야. 그래서 얘는 연속적인데 얘는 불연속적이야? 그러면 얘들이 특정한 전자의 이동에 의해서 에너지가 방출이 되는 거 아닌가라는 걸 찾는다는 거지. 그래서 이 불연속적인 걸 설명하기 위해서 어떤 개념을 집어넣느냐? 껍질 모형을 집어넣어. 껍질 모형. 껍질 모형이 뭐야? 전자 껍질. 마치 우리 수영장 가면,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그냥 노는 풀장 이런 데 말고 그냥 선수들이 이제 수영하는 수영장을 가면 레인이 이렇게 나눠져 있잖아. 일 번 레인부터 팔 번 레인까지 보통 이렇게 나눠져 있잖아. 그러면 잘 가다가 일 번 레인 잘 가다가 옆으로 예를 들어서 잘못 봐갖고 삼 번 레인으로 이 번 레인 침범을 해버렸어. 그럼 어떻게 해? 실격이야. 시합에선 그건 실격이라고. 그렇지? 어. 그러니까 즉 무슨 이야기냐면 자기가 이동해야 될 그런 레인이 정해져 있단 말이지. 전자도 마찬가지야. 전자도 자기가 존재할 수 있는 전자들이 정해져 있어. 처음부터 내가 일 번에서 탈 거냐, 이 번에서 탈 거냐, 삼 번에서 탈 거냐가 정해져 있는 거라고. 알겠습니까? 그래서 전자 껍질이라고 불러주고, 자, 원자핵에서 가장 가까운 껍질부터 각각 무슨 껍질? K 껍질, L 껍질, M 껍질, N 껍질 등의 순서로 기호를 붙여. K, L, M, N. 이걸 우리가 뭐라 불러? 전자 껍질이라고 불러. 전자 껍질. 음, 알겠습니까? 음. 그리고 그 껍질에 번호를 붙여주는데 그 번호를 뭐라 부른다? 주양자수라고 불러줍니다. 주양자수. K 껍질이 일 번, L 껍질이 이 번, M 껍질이 삼 번, N 껍질이 사 번. 이렇게 네 개만 기억합시다. K, L, M, N 일, 이, 삼, 사. 알겠죠? 그럼 제일 가까운 게 K 껍질인데 왜 하필 K 껍질로 했을까? 뭐 K-팝이야? 이때부터 우리나라의 위상이 굉장히 높아서 K 껍질 뭐 이렇게 불렀네. 왜 K부터 시작했을까? 보어는 의심이 굉장히 많은 성격이라고 아까 얘기했지. 그래서 자기 스승의 이론도 잘 안 믿고 의심을 해서 지금 이 전자껍질을 찾아낸 거잖아. 자기 스스로에게도 의심이 많았던 거야. 내가 가장 안쪽 껍질을 일 번 껍질이라고 해가지고 A라고 이름을 붙이면 혹시 후대의 다른 학자들이 더 안쪽에 뭔가를 찾았을 때 이름을 붙일 수 있어 없어?
없지. 이미 내가 첫 번째 껍질이라고 해서 A라고 붙였으니까 그 안쪽 껍질에 이름을 붙이려면 대대적인 수정이 필요하겠지. 그때는. 그지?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걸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중간 값인 K부터 넣어놔. 알겠습니까? 자기 스스로를 못 믿었으니까. 자기가 어 이게 첫 번째라는 걸 당당하게 딱 믿을 수 있었다면 A부터 붙였겠지. 근데 못 믿었으니까 K라고 붙인 거고. 어, 혹자에 의하면 보어의 가장 가까웠던 누군가가 한 얘기로는, 보어가 직접 한 얘기는 아니야. 보, 보어의 뭐라고 하냐, 이거 가까운 사람 뭐라고 그러지? 지인. 어, 가장 가까운 지인 중에 한 명이 이렇게 얘기를 해. 당시 보어가 사랑했던 여성의 이름이 K로 시작했다. 그래서 K를 붙였다. 라고 얘기를 하기도 해. 음. 근데 아직까지 뭐 그건 거기까지는 보어가 직접 얘기하지 않고 돌아가셨으니까. 아무튼 그래서 K 껍질부터 이름을 붙였다. A가 아닌 이유는 K 어, 안쪽 껍질에 더 뭔가 발견될 수도 있을까봐. 다행히 발견되진 않았어요. 그때 이 껍질마다 뭐가, 뭐가 있냐면 에너지 값을 보어가 계산을 해놓습니다. 물론 발머가 이미 이 스펙트럼 선들의 공식을 쫙 논문을 통해서 발표를 해놓고 그거를 가지고 어, 보어가 거기서 힌트를 얻어서 각 껍질들이 갖는 에너지 값을 계산을 해놓은 거지. 그래서 일 번 껍질은 일분의 천삼백십이. 물론 마이너스를 붙여야 돼. 왜? 에너지가 안정하다는 뜻을 나타내는 거거든. 음수가 아니야. 에너지는 음수가 아니고 양수인데 안정하다라는 걸 표현하기 위해서 무한대로 멀어졌을 때 에너지를 영이라고 놔, 놔야 되거든. 어. 그럼 이 번 껍질의 에너지는 이의 제곱이니까 사분의 천삼백십이. 삼 번 껍질은 구분의 천삼백십이. 사 번 껍질은 십육분의 천삼백십이. 이렇게 되겠지. 자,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K, L, M, N 일, 이, 삼, 사가 있고요. 바깥쪽으로 갈수록 에너지가 점점 어떻게 됩니까? 커집니다. 왜? 이원은 마이너스 천삼백십이, 이투는 마이너스 사분의 천삼백십이, 마이너스 구분의 천삼백십이, 마이너스 십육분의 천삼백십이 쭉 무한대로 가면 영. 영이 마이너스 천삼백십이보다 크잖아. 그치? 맞아요? 그래서 얘들이 바깥쪽으로 갈수록 에너지가 어떻게 된다? 커진다.
그런데 이렇게 계산하기가 번거로워. 영 썩 껄끄럽고 번거롭고 귀찮아서 이 천삼백십이는 어차피 공통된 숫자잖아. 그치? 천삼백십이를 뭘로 바꿔준다? K로 바꿔줍니다. 그럼 얘는 마이너스 n제곱분의 뭐가 되는 것이야? K가 되는 거지. 맞나요? 음흠. 그래서 계산을 해놨더니, 해봤더니 이원은 마이너스 K, 이투는 마이너스 사분의 K, 이쓰리는 마이너스 구분의 K, 이포는 마이너스 십육분의 K로 바꿔서 표현을 할 수 있다라는 거지. 맞아요? 음. 그래서 이 사이의 에너지 차이를 계산을 해봤더니 일 번하고 이 번 사이의 에너지 차이는 이렇게 계산하면 편하지. 마이너스 K랑 마이너스 사분의 K니까, 그치? 얼마? 사분의 삼 케이. 이 번하고 삼 번은 삼십육분의 오 케이. 삼 번하고 사 번은 백사십사분의 칠 케이. 맞습니까? 그래서 안쪽에서 바깥쪽 껍질로 갈 때 에너지 자체는 커지지만 에너지 간격, 일 번하고 이 번 사이, 이 번하고 삼 번 사이, 삼 번하고 사 번 사이 에너지 간격은 점점 어떻게 되고 있어? 줄어들고 있지. 그거까지. 됐지요? 이게 보어의 전자 껍질 모형입니다. 음. 자, 그러면 문제는 이 전자가 하나의 껍질에서 가만히 뱅글뱅글뱅글 돌면 되는데, 니네 봐봐. 집에서, 집 근처에서 가는, 니네가 가는 경로들이 대충 정해져 있지. 그치? 맞아, 아니요? 돌아다니는 데가 대충 정해져 있잖아. 근데 예를 들어서 찬민이가 아빠 친구한테 용돈을 받았어. 신사임당을 두 장이나 받았어. 그럼 기뻐, 안 기뻐? 기쁘지? 그럼 어때? 어디 가서 놀 거야? 집 근처가 아니라 좀 더 멀리 가서 놀 수 있겠지. 뭐 친구들이랑 은행동을 갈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뭐 롯데월드를 갈 수도 있는 거고, 그치? 어, 돈이 많이 들어오면 많이 들어올수록 어때? 더 멀리까지 가서 놀 수 있잖아, 그치? 그거야. 이 전자는요, 자기의 껍질에 존재하다가 외부에서부터 전자가 에너지를 흡수하면, 에너지를 돈이라고 생각해. 에너지를 흡수하면 원자핵으로부터 더 멀리까지 떨어져서 멀어질 수 있어. 니네가 집에서 더 멀, 멀리까지 놀러 가는 것처럼.
그러다가 돈이 떨어지면 다시 어떻게 돼? 집 쪽으로 돌아와야 되겠지. 그거야. 에너지를 흡수하면 멀어질 수 있고 반대로 에너지를 방출하면 가까워질 수 있고 껍질을 옮길 수가 있다고. 어, 언제? 껍질 사이의 에너지만큼을 흡수 또는 방출할 때. 그래서 전자가 에너지 준위가 다른 전자 껍질로 이동하면 그 에너지 차이만큼 에너지를 어떻게 한다? 흡수하거나 방출한다. 흡수하거나 방출한다. 예를 들어서 피씨방 갈 때 얼마 필요하니? 얼마 갖고 가, 호연아?
음, 삼천 원
삼천 원 가져가? 어. 근데 삼천 원을 가져가는데 은행동에 있는 피씨방을 가려면
똑같이 삼천 원 가져가요.
왜? 은행동까지 가는 차비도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그럼 삼천칠백오십 원이요.
올 때는 걸어올 거야?
사천사백 원이요.
그렇게 내가 이렇게 여러 번 짚어줘야 되겠어? 한 번에 좀 이해하면 안 돼? 음. 그럼 봐봐. 집 앞, 내가 집 앞에 피씨방을 가려고 삼천 원을 쭉 모아놨어. 그럼 피씨방에서 놀 수 있잖아. 근데 예를 들어서 친구들이 시험 끝났다고 야 노래방 좀 가자. 은행동 노래방 가자. 그래서 이제 얼마씩 걷냐, 만 원씩 걷기로 했어. 근데 난 지금 삼, 얼마밖에 없어. 삼천 원밖에 없잖아. 어, 얼마를 얻어야 돼? 칠천 원이 부족하지. 엄마한테 가서 아빠한테 가가지고 싸바싸바 하는 거지. 아빠 칠천 원만. 그러면 받을 거 아니야. 그치? 그래서 노래방을 갔어. 그러면 돈이 들어오면 멀리 갈 수 있는 거지. 또 뭐 예를 들어서 롯데월드를 간대. 아빠 오만 원만. 그렇지. 근데 예를 들어 그런 거 있어. 롯데월드를 간다고 오만 원을 받았다가 동네 피씨방에서 걸려. 그러면 삼천 원밖에 안 쓴 거잖아. 나머지 사만 칠천 원 어떻게 돼? 그대로 뺏기겠지. 그런 거야. 그러니까 얘가 멀어질 때는 필요한 만큼만 흡수해. 욕심 부리지 말자. 알겠지? 딱 얘 요 K 껍질의 에너지와 L 껍질이 될지 M 껍질이 될지 N 껍질이 될지 모르지만 그 껍질의 에너지 차이만큼만 흡수를 해. 딱 그만큼만. 더도 덜도 안 돼. 그리고 방출할 때도 딱 그만큼만. 굉장히 계산적인 친구야, 이 전자는. 알겠지? 어. 그래서 에너지를 흡수하면 에너지가 높은 전자 껍질로, 반대로 에너지를 방출하면 에너지가 낮은 전자 껍질로 어떻게 된다? 이동한다, 전자가. 됐니? 근데 보통 흡수 또는 방출하는 에너지가 대부분 빛이야.
그때 방출되는 에너지가 대부분 뭐더라? 빛에너지더라. 그럼 볼게요. 요거는 이제 계산, 요 에너지 차이 계산해 놓은 거니까 에너지 차이는 요렇게 계산하지 말고 아까 선생님 K로 계산하라 그랬지. K로 계산하면 훨씬 쉽습니다. 예를 들면 삼 번에서 일 번으로 오면 삼 번 껍질의 에너지가 얼마? 마이너스 구분의 K. 삼의 제곱분의 K였으니까, 그치? 일 번 껍질은 마이너스 K. 두 개 차이는 얼마? 어? 구분의 K랑 K인데? 구분의 팔 케이. 그지? 빼면 되니까. 그거만큼 방출하는 거야. 알겠습니까? 자, 그때 그래서 요거, 요거는 그냥 K로 바꿔주면 천삼백십이만 K로 바꿔서 계산하면 훨씬 편하더라. 그때 이제 문제는 이 번에서 일 번으로 올 때도 방출할 수 있고, 삼 번에 있던 전자가 일 번으로 올 때도, 사 번에 있던 전자가 일 번으로 올 때, 오 번에 있던 전자가 일 번으로 올 때, 그치? 전부 방출이지. 다 필요 없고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어디서 출발하던 일 번 껍질에 도착하면 K 껍질로 도착할 때는 뭐다? 라이먼 계열이라고 불러줘. 종착역이 중요한 거야. 종착. 알겠습니까? 그래서 여기 나와 있지. N이 뭐보다? 이보다 큰 곳에서, 즉 L, M, N, 그 다음 O, P, Q 이렇게 있어. 이보다 큰 껍질에서 어디로 갈 때? 일 번 껍질로 갈 때 방출되는 에너지 뭐라고 불러? 라이먼 계열이라고 불러. 라이먼 계열. 이때는 자외선이 방출돼. 자외선. 에너지가 크기 때문에 자외선이 방출돼. 알겠니? 그러니까 눈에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자외선 눈에 안 보여. 그래서 좀 늦게 발견이 돼. 그 다음 N이 삼 번보다 큰 곳에서 어디로? 이 번으로 갈 때, 삼 번보다 큰 곳에서 이 번으로 갈 때 역시 에너지가 방출이 되는데, 그때 방출되는 스펙트럼을 우리는 발머 계열이라고 불러. 뭐라고요? 발머 계열. 아까 처음에 나왔던 수소의 선 스펙트럼을 발견하신 요한 발머. 알겠습니까? 이때는 가시광선이 방출돼. 가시광선이 뭐요?
아,
보이는 거지. 그래서 제일 먼저 발견된 게 이거야. 가시광선, 발머 계열.
그 다음 껍질 주양자수가 사 번보다 큰 곳에서 삼 번으로, 사 번에서 삼 번, 오 번에서 삼 번, 육 번에서 삼 번 이런 식으로 사 번보다 큰 곳에서 삼 번으로 갈 때 방출되는 스펙트럼 계열들을 묶어서 우리는 뭐라 불러? 파셴 계열. 뭐라고?
아, 예.
파셴 계열. 음. 이때는 뭐가 방출된다? 적외선이 방출된다. 일 번으로 갈 때 라이먼, 이 번으로 갈 때 발머, 삼 번으로 갈 때 파셴. 라이먼, 발머, 파셴, 자외선, 가시광선, 적외선. 어떤 책은 이렇게 불러. 자라가 가발을 쓰고 파전을 먹는데. 재미가 너무 없어. 내가 한 게 아니야. 책에 나오는 거야. 자라가 가발을 쓰고 파전을 먹는다. 어. 근데 나는 굳이 그렇게 외울 바에 라발파 작아져 이렇게 기억하자고. 뭐가 작아져? 에너지가 작아져. 실제로 에너지도 작아집니다. 이 번에서 일 번으로 올 때 방출되는 에너지는 전체 총 에너지 중에 칠십오 퍼센트가 이 번에서 일 번 사이의 에너지 차이야. 자, 그거를 요 위에 선생님이 해놨을 건데 요거. 음. 전체 총 에너지 차이가 얼마? K라고 가정을 한다면 이 번하고 일 번 사이의 에너지 차이가 얼마? 어, 뭐야? 사분의 삼 케이. 전체 에너지의 칠십오 퍼센트가 이 번에서 일 번으로 올 때. 알겠습니까? 에너지 차이가 아까 점점 위로 갈수록 어떻게 된다 그랬어? 점점 작아진다 그랬었잖아. 그치? 음. 에너지, 아이고. 먹고. 음. 에너지 차이가. 그래서 반드시 보어 원자 모형에서는 라발파 작아져. 이거 기억하셔야 됩니다. 라발파 작아져. 그럼 이제 요런 게 있어. 봐봐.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있으면 여기서 이렇게 온 친구하고 여기서 이렇게 온 친구. 자, 요거를 A, 요거를 B라고 두면 얘는 N은 일, N은 이, N은 삼, N은 사, N은 오. 자, 이 A는 N이 사에서 어디로? N이 이로 온 거지. B는 N이 이에서 N이 일로 간 거지. 맞습니까? 이거 두 개 더한 거는 N이 사에서 N이 일로 간 거랑 어떻더라? 똑같더라. 알겠지? 요 거리 차이를 우리가 에너지 차이라고 보면 되거든. 그냥. 음, 별거 없어. 서울에서 천안까지 만 원을 들였고 천안에서 대전까지 만 원을 들이면 서울에서 대전까지 이만 원 들인 거랑 똑같다라는 거지. 음. 자, 그 내용이고요. 자, 요거 이제 라발바. 그러면 다시 앞으로 잠깐 넘어갈게. 발머 계열로 딱 가볼게. 요거 나노미터 얘기하다가 요 위에 게 나온 거거든. 자, 육백오십육 나노미터, 사백팔십육 나노미터, 사백삼십사 나노미터, 사백십 나노미터 네 개가 나온다 그랬거든. 얘들은 전부 눈에 보이는 가시광선이기 때문에 전부 무슨 계열? 발머 계열. 발머 계열은 몇 번으로 가야 된다? 이 번으로 가야 된다. 에너지가 누가 제일 커? 빨강색 쪽이 아니고 보라색 쪽으로 갈수록 에너지가 커져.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자외선은 피하되 적외선은 피할 필요가 없지. 자외선이 보라색보다 바깥쪽에 있는 에너지가 큰 친구, 적외선은 빨간색 바깥쪽에 있는 에너지가 작은 친구. 적외선 위험하지 않아. 자외선이 위험하지. 그럼 보세요. 여기 중에서 에너지가 제일 작은 거 얘지. 육백오십육 나노미터. 알겠습니까? 얘는 이 번으로 가는 것 중에 에너지가 제일 작아야 되니까 몇 번에서? 삼 번에서 이 번으로 가는 거야. 요거는 사 번에서 이 번, 그 다음으로 작으니까 얘는 오 번에서 이 번, 얘는 육 번에서 이 번으로 이동할 때 방출되는 빛들이더라 라는 거지. 빨간색 육백팔십육은 삼에서 이, 사백팔십육은, 아, 육백오십육이 삼에서 이, 사백팔십육은 사에서 이, 사백삼십사는 오에서 이, 사백십은 육에서 이로 이동할 때 방출되는 에너지들이더라. 이해됐습니까? 오케이. 자, 여기까지 얘기하면 이제 수소 원자 모형이고, 뒤에 있는 건 아까 얘기했던 그 보어 원자 모형의 K 값으로 계산한 뭐 그런 내용들입니다. 자, 오 분 쉬었다가 이어서 현대 원자 모형을 좀 얘기를 해봅시다.